안녕하세요, Game촌입니다. 자, 오늘은 아키에이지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로 받은 거 팔찌부터 빠르게 강화를 해볼게요. 이게 지금 오짜리를 차고 있으니까 육까지 내달리면 되겠죠. 아마 육까지 바로 가봅시다. 오! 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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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명력 일밖에 안 올라왔네. 명중 일이랑 생명력 일. 그러면은 이제 얘를 마법 부여해야 되는데, 와, 이거 구강 갈만하네. 지금 기존의 장비 옵션이, 아, 잠깐만, 얘를 먼저 강화를 하고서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얘가 육이 뜨면은 칠도 도전을 해볼 수 있으니, 자, 자, 결과를, 이야! 야, 이렇게 되면은, 어, 이렇게 되면 얘 칠을 도전할 수 있네. 자, 가봅시다. 칠. 야, 공격력이 삼이 오르는구나. 칠이 되면은. 좋아요. 야, 여기서 칠 뜨면은, 아, 대박일 것 같은데. 자, 칠이 되어라! 아, 야, 안 됐네. 아, 아쉽네. 아쉽습니다. 그러면 별자리 연구 삼지창의 자리 마지막 단계. 성공하면 무기 공격력 증폭 삼 퍼센트, 기술 공격력 증폭 삼 퍼센트. 또 해보겠습니다. 칠십 퍼센트니까 성공하겠죠. 자, 갑니다. 아, 성공! 오, 데미지 일. 평타 데미지가 일이 늘었고, 스킬 데미지는 아, 좀 늘었네요. 음, 앞으로 이제 데미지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요거 델피나드의 별을 이용해서 델피나드의 별 구십만 모으면은 이 변기 강화를 배우면은 또 데미지가 삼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또 공술 위력 강화 이를 배워서 또 데미지가 이를 올릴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팔십이 데미지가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오, 데미지 올리기가 힘들어요. 에아나드 사서의 흉가. 어휴, 팔백? 워메, 엄청 비싸구만. 요거 추가 피해 하나 올려도 될 것 같은데? 해조가 육백이고 공격력 올려야겠습니다. 음. 추가 피해. 방어구 육 강은 아 진짜 오 강에서 육 강 가기가 너무 어렵던데, 해보니까. 창고를 좀 늘려서 템을 좀 이렇게 모아놓고 있기는 합니다. 그 이벤트로 강화 주문서들을 꽤 주고 있죠. 이벤트 강화 주문서 맞네. 강화를 해가지고 필요한 부분이 나오면 오십일 장으로 부족해? 아, 이게 연결이 안 돼서 리니지 투엠처럼 얘네들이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그 시스템이 빨리 개발이 돼야 되는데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각각 해야, 해야 돼가지고 열두 개. 아, 이렇게 짜투리로 돼 있어가지고 귀찮네요 이게. 어, 오를 원거리 명중에다 박고. 자, 이제 나머지는 와, 이거 육 되면 대박인데. 어, 장갑. 네, 이거 이 육이 되면 대박인데 지금. 그럼 여기서 T나 속옷이나 장갑 둘 중에 하나가 뜨면은 됩니다! 아이씨, 쓸데가리 없는 게 뜨고 지랄이네. 하필 떠도 얘가 떠. 하필 이게 뜨냐? 자, 이번엔 무기 가보겠습니다. 자, 칠!
오, 명중. 좋아. 명중에다가 일단 하나 받고, 힘도 올려야 되긴 하는데. 팔, 팔, 팔이 되어라! 우와! 좋은데요? 민첩. 얘네들은, 어, 뭐야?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와, 비싸네. 의뢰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비싼 흰템, 비싼 녹템들을 얻어서 창고에 모았다가 한 번에 강화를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 얘가 남았네? 발이 되어라! 아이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